넌 언제든 문만 열면 돼. 문만 열면 돼. 문만 열면. 어, 이호수, 네가 여기 어떻게? 내가 지금 너한테 가려고.
미지야, 미안해. 아, 내가 바보 같았어. 너한테 그랬으면 안 되는데 내가.
아니야. 내가 너한테 더 빨리 가고 싶었는데.
내 옆에 있어줘, 미지야. 같이 있어줘. 내일을 약속한다는 건 기대가 아닌 다짐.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이 길을 함께 걷겠다는 결심. 마주할 결말이 초라함 뿐이어도 끝까지 앞으로.